안녕하세요, 준다입니다. 어, 오늘 매매 잘 하셨나요? 어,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, 이제 제가 아마 요날부터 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. 어, 요 구간 하단 구간 잡고 어, 물량 떨어지면 좀 모아가면 어떨까 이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었는데요. 저는 분할 매수로 이제 요날 이제 종가에도 좀 담고 어, 저기 그 금요일날 어, 금요일날 장에서도 종가에서 좀 담고 그렇게 해서 이제 현재 저는 한 칠 퍼센트 정도 좀 수익 구간 중에 있는데요. 음, 항상 이렇게 하락이 보여주다가 어, 이런 어, 좀 들어 올려주는 이런 현상이 나오면은 좀 어, 관심 있게 좀 보시는 게 좋으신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뉴로메카라든가 뭐 유일로보틱스 이쪽에서 이제 좀 어, 괜찮은 뉴스들이 좀 나와주면서 로봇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많이 보여줬는데요. 뭐 좀 운이 좋았다면 좋았을 수도 있긴 한데, 음, 어쨌든 저희의 목적은 어, 수익만 나면 장땡인 거니까. 네, 만약 요거 이 종목 음, 매수를 하신 분이 계신다고 한다면 어, 천천히 분할 매도 하시면 어떠실까 그렇게 생각 들고요. 저는 아직 어, 이 종목은 안 팔았습니다. 안 팔았고 내일까지 한번 좀 지켜보고 어, 내일 흐름 봐서 어, 뭐 좀 일괄적으로 뭐 매도를 하든가 아니면 분할로 매도를 하든가 어, 그렇게 좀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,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뭐 추가적으로 매수한 종목은 없습니다. 네, 그냥 레인보우 로보틱스 요거 한 종목만 이제 좀 들고 있고요. 음, 혹시나 뭐 좀 괜찮은 단기 수익 종목 나오게 되면은 영상 다시 한번 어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